사랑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랑을 꿈꾸시나요?
상대방과 나의 심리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세상 사는 고민과 지혜를 모아 모아 기상캐스터들의 유쾌한 날씨 생활 토크쇼 캐스터!
캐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정말 참 시간이 빨라요. 벌써 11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 너무 빨라요.
벌써 이렇게 됐나요?
네, 이제 달력이 얼마 안 남았어요.
딱 두 개.
<laughs> 아, 이제 뭐 날씨도 많이 쌀쌀해졌고 겨울도 올 것 같고 이런 날 아주 적절한 주제인 것 같으면서도 뭔가 짜증나는 <laughs> 주제인 것 같은.
오늘 수연 MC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다고, 그죠?
아, 네, 오늘 주제가 사랑이에요.
네. 맞아요.
사랑아.
<laughs> 사랑.
사랑하기 좋은 계절이지요.
계절, 그죠?
네, 늦가을입니다.
그렇죠. 좋은 계절인데 저도 사랑하고 싶네요.
네, 이 낙엽도 지고 이 쓸쓸함이 최고조에 있는 시기잖아요.
<laughs> 네.
오늘 주제가요. 아까 윤희 캐스터도 얘기를 했지만 제작진이 김수현 씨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아, 저를 위해서
기대하세요.
드디어 왔네요.
준비를 하실 거면 소개팅을 준비를 해주시던지 <laughs> 만남을 주선을 해주셔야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저는.
아니, 그렇게 화 안 내도 되고 이 기회를
아, 그래?
네, 맞아요.
통해서 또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도 있는 거 긍정적으로 항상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김수현 씨의 매력을 보여주세요.
어떻게 만날 수 있어요? 네. 오늘요?
보여준 날이지.
네.
이 방송을 보고서
오늘이 그날이에요.
네.
연락이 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지금 당신들 이렇게 해서 연락 안 와. 이거 많이 쓰면 오는 건데.
내년이면 당신 나이 36!
<laughs>
영어로 33!
편집해 주세요.
<laughs> 아직 36이면 좋은 나이잖아요, 사실.
<laughs> 네. 저는 굉장히 좋아요.
그죠? 왜? 오늘 수현 씨가 많이 힐링하고 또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죠. 오늘도 저희가 녹화하는 모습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 오후 3시에 유튜브로 들어오셔서 아래 채널로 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수다 떠는 모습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또 채팅창 참여도 가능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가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입니다. 네, 외로움을 아는 사람이 또 사랑을 잘 알거든요.
네.
네, 수현 씨가 아마 사랑을 여기서 가장 잘 아실 수도 있어요.
네. 저는 정말 잘해줄 거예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채팅창 주제가요.
아니, 근데, 네.
나 이럴 때 외롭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사무치도록 외로운 순간들을 이제 써주시면 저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무치도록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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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외로우세요?
저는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요.
와, 외로운가 보다.
크게 외롭지 않은데요?
오,
아니, 근데 사실
짜증나는 스타일.
항상 행복한가 보다.
짜증나는 스타일이라. 저는 외롭지 않아요.
외로운 게 뭐죠?
<laughs> 근데 저기 저는 우셨잖아요.
수현 씨, 왜 안 외로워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김수현 씨가 도대체 외로울 틈이 언제 있나 정말 궁금해요.
그죠.
일도 정말 많이 하고 친구들도 진짜 많이 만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저는 근데 항상 외로워요. 복싱 하잖아요.
틈틈이 외롭고 이게 막 운동 열심히 했잖아. 그런 다음에 쉬고 나 오늘 열심히 했는데 뭐 아니면 얘기 이런저런 얘기하고 싶은데 남자들끼리 통화하는 건 재미없잖아요.
약간 쉴 때?
여자친구한테 오늘 뭐 복싱을 했는데 많이 맞았어, 뭐 많이 때렸어, 뭐 이게 나눌 수 있고 지금 누굴 만났어, 뭐 이런 얘기를 해 이런 걸 하잖아요. 그게 할 사람이 없어서 외롭네요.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외로운 순간 생각이 나네요. 좀 힘든 일 있을 때, 위로받고 싶을 때 좀 외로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밤에 들어가는 길에 누구 목소리 오랫동안 듣고 싶은데. <laughs>
맞아, 그거.
밤에 오랫동안 제 목소리 들었잖아요.
예.
<laughs>
그렇게 전화하신다면서요?
네. <laughs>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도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 얘는 내 여자가 아니니까.
언제 외로우세요?
저는 막 샤워 막 하고 있는데 막 손에 다 묻고 막 눈도 막 따가워 죽겠는데 했는데 막 수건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막 이러면은 밖에
음,
달라고 할 사람도 없고.
달라고 할 사람도 없고 내가 이거를 다 이렇게 막 찾아서 해야 되고 막 이럴 때 되게 외롭고 이렇지 않아요?
어, 어, 음, 어,
네, 저는 사실 이제 가족들이랑 살고 있기 때문에 외로움이 좀 덜하거든요.
네.
그래도 이제는 뭐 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 이런 마음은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압박에 시달리시는 분, 뭐 이렇게 바로 옆에 있지만.
전 압박은 없어요.
<laughs> 아, 그런가요?
그냥 외로울 뿐이에요. <laughs>
우리 캐스터가 시작한 지 한 2년이 됐는데요.
네.
이 제작진들이 정말 미스테리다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해요.
음, 네.
이렇게 잘생기고, 네, 이렇게
그렇죠.
네?
직업도 있고, 네, 이런 김수현이 왜 여자친구가 없나?
네.
이게 정말 미스테리라고.
이게 미스테리일까요, 과연?
저도 약간
<laughs>
이게 과연
그거는 어쩌면 당연한 얘기?
정말 미스테리야. 이거 진짜
좀
네.
이거 굉장히 미스테리야.
당황스럽네. 네.
이거 제보해야 돼.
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이 수현 씨한테 여자친구가 없는 이유, 우리는 또
<laughs> 음,
그죠?
알잖아요.
일단 제작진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제가 후배인 관계로 그동안 못했던 말 이 자리를 빌어서 할 수 없이 말을 해야 되니까 오늘 이 토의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진지하고 아주 사실적으로 얘기해도 되는 거죠.
음. 아니, 저 오늘 이 방송 보고 여자를 만날 수도 있다면서요.
네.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단 이러한 이런 걸 개선을 통해서 이제 끝은 훈훈하게 끝낼 거예요.
음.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 보세요.
아.
여자친구 없는 이유가 뭐예요?
딱 봐도 아시잖아요.
<laughs> 아, 말이 많죠, 말이.
말이 많잖아. <laughs>
네, 근데 말 많은 남자 좋아하는 여자도 있어요.
<laughs>
그럼요. 저 되게 여자 얘기 잘 들어주고.
아니, 근데 쓸데없는 말이 많잖아.
음.
그 말 중에서 문제는 잔소리야.
<laughs>
잔소리가 많아서.
아, 잔소리.
그래, 맞아, 잔소리야.
말 많은 건 괜찮아.
옆에서 이렇게 뭐 하면 계속 옆에서 뭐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저는 잔소리하는 게 아니에요. 걱정되고 지켜주고 싶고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지켜주는 걸까요, 과연?
네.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셨어요?
잔소리였나?
그리고 또 바빠요.
<laughs> 네. 바빠요, 바빠.
그 삶이 너무 바빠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하는 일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고, 만나야 될 사람도 많고.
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일단 눈이 너무 높아요.
네.
아, 맞아요.
아, 중요한 게 나왔네.
네, 눈이 너무
네.
착한 사람이 착하게 생긴 사람이 좋다는데
높아요. 그렇죠.
네.
아니, 사실
예쁜 사람. 그냥 예쁜 사람.
네.
옆에서 좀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 정말 해주고 싶은데 이게 막상 해주려면 눈이 너무 높아서 내가 괜히 해줬다가
네.
욕
이상한
아니, 뭐라고 면접
먹을까 봐?
얘기 들을까
근데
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해주려고 하면 그렇게 사진을 달라 그래요.
봐.
아니,
눈은 어떻게 쌍꺼풀이 있니? 뭐 피부는 어떤 색이니? 뭐 키는 몇 센티야?
성격은 어떠니?
뭐 하고 있어?
뭐 하나 포기하질 않아요.
술은 좋아하니?
그거 포기해야 되나요?
아니, 그러니까 뭐 하나 이렇게 하는 게 없고 다 완벽해야 되니까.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오해 있으신 분이 있는데 제가 만났던 친구들이 그렇게 이쁘지도 않았었어요.
반론 시작하시는 건가요?
그냥 저는 이제 물론 이쁘면 좋지만 소개팅을 하게 된다면 이쁜 분을 만나는 게 좋은 거지. 또 그냥 지내다 보면 안 이뻐도 정들고 이뻐 보이고 하는 거죠. 저는 제 눈에만 이쁘면 돼요. 다른 사람들이 뭐 이쁘지 않다고 해도 저는 제 눈에 이쁘면 사귀입니다.
그런데 눈 크고 막 쌍꺼풀 짙고 이런 사람 원합니까?
그건 내가 하도 옛날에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고 해서 제가 저는 느낌이 통하는 사람 좋아했더니 그러면 세상 여자 못 만난다고. 그래서 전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죠. 쌍꺼풀 있고 이마가 넓지 않으면 <laughs>
그게 과연
재밌게 아니던데.
얼굴은 <laughs>
35이 먹도록 재밌도록 그렇게 했을까요? 그게
그랬으면 이미 있지 않았을까요?
네?
네.
이미 결혼해서 아기가 있었겠지.
<laughs> 네.
아유, 근데 정말 미운 정도 정이고 싸운 정도 정이라고 제가 또 유일하게 YTN에서 또 챙기는 사람이 저밖에 없잖아요.
아. <laughs> 그 소개팅 한 번도 안 해줬잖아요.
<laughs> 아니, 얼굴 보고 다 아니라며 아니라
<laughs>
그리고 저는 수현 씨가 아직
했잖아.
네.
인연을 못 만났다고 생각해요.
이제 와서?
뭐야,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
<laughs> 예, 아니, 이제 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 마지막에?
저는 정말 수현 선배 굉장히 좋은 사람을 생각해요. 이렇게 챙겨주고 자상하고 언니처럼 대화도 잘 통하고 이런 남자 어디 있겠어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YTN의 유일한 남자 기상캐스터인 김수현 캐스터가 과연 어떤 사람인가 파헤쳐보기 위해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또 특별히 준비를.
진짜 오늘 저 진짜 제 특집이네요.
그럼요.
오.
자, 주로 즐겨매는 넥타이 색으로 남자의 취향 또 성격을 알 수 있다고 해요.
네.
이 중에서 김수현 캐스터가 주로 좋아하는 넥타이 색이 과연 뭘까요?
자, 일단은 저는 밖에서는 넥타이를 잘 안 하는데 저는 black and white를 좋아해요. 옷을 입을 때 검은색과 흰색을 많이 하기 때문에.
흰색 넥타이 이상하잖아.
네? 아니, 옷을. 그렇기 때문에 검은색을 차야 제가 입는 옷 스타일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요?
시청자분들도 함께 골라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넥타이를 매는 일이 거의 없다 하시더라도 좀 끌리는 색의 넥타이를 좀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아니면 검은색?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빨간색, 검은색.
둘 중에 하나만 일단 고르세요.
아, 고민되네. 이거 뭐라고 고민되지?
빨간색.
<laughs> 왜 제 넥타이를 골라주시는
만약에
아니, <laughs> 빨간색을 좀 많이 하셔서 잘
거예요?
만약 오늘 소개팅을 하러 나간다.
어울려요.
그럼 어떤 넥타이를?
네.
검은색 할 거잖아요.
아니, 저는 검색이죠.
그래요.
검은색?
자, 검은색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대된다.
일부러 검은색으로 몰아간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laughs> 네.
먼저 검은색이라 했으니까. 네.
비타협적인 성향을 보이는 <laughs> 경우가 많다.
어.
대신
이거 저 여자 만나라며요. <laughs> 이거 하고 와서 이 프로그램하고 여자 만나라며. <laughs>
일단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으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대신에 편견 없는 관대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네, 아.
오, 좋네요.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며 개방적인 자세를 보인다.
오!
오, 맞네.
맞네, 저 나다, 나다.
개방적인 자세를 보인다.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내성적인 성향으로 양보다 질을 우선시하는 원칙을 고수한다.
이건 좀 맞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내성적이에요.
내성적이라고? 네, 그래서 깔끔하고 효율적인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다. 아, 엄청 깔끔해서 피곤하죠.
자.
네. 그리고 상대가
저거 병정은 아니에요. 아니, 좀 좋게 좀 말 좀 해주세요. 적당히 깔끔하다고, 적당히.
아이, 피곤해.
내가 막 그 노홍철 씨라든지 그런 분처럼 막 이렇게 이러진 않아요.
<laughs> 네. 그리고 상대가 기본적으로 풍부한 교양과 상식을 가져야만 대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아, 그쵸.
아우, 까다롭네.
네.
까다롭네.
아니, 제가 이렇게 지식이 있으니까. <laughs>
네. 이 정도인데, 근데 아까 빨간색 얘기했으니까 빨간색
네. 빨간색 봐봐요.
빨간색도 궁금하다.
하나만 더 얘기해 드릴까요?
네네. 네, 봐봐요.
네. 빨간색 넥타이를 매는 남자는 몽상가적 기질이 있고 자신과 자신의 생각만이 세상의 중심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다.
안 하길 잘했다.
나 오히려 이거 같은데?
<laughs>
매력, 아니야.
이것도 맞지 않아요?
왠지 알아?
아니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끌고 말솜씨도 뛰어나고 <laughs> 사교성도 좋다.
아니, 빨간색.
빨간색 넥타이 했잖아, 지금.
아니, 빨간색 넥타이 선택 안 했어. 검은색 했어요.
근데 이것도 맞다. 창의적이고 욱하는 성격이 있지만 속마음은 예민하고 섬세하다.
아.
내가 추천했잖아요, 제가.
그리고 이런 참모습을 헤아려주는 사람만이 이들과 진지한 우정을 나눌 수 있다.
본인의 지금 얘기인 거예요. <laughs> 그렇구나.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왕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네, 간단하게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노란색 넥타이를 매는 남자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감성적이며 긍정적인 인생관을 지닌 사람들이다.
난 노란색은 진짜 안 할 것 같았거든요, 노란색은.
네, 그리고 이제 갈색 넥타이, 신중하고 사려 깊다. 네, 그러니까 그죠?
갈색은 가을이니까.
배우자를 고를 때도 자신과 마음이 통하고 생각이 일치하는 사람을 최우선으로 선택을 한대요. 그리고 파란색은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지녔다.
네.
그러니까 삶에서 추구하는 가치가 만족과 조화고 감수성이 예민하고 다정해서 주위 사람들과 쉽게 정을 나눈다고 하네요.
네. 녹색 안 했어, 녹색.
녹색, 소박하고 보수적인 성향이다. 자의식이 매우 강해서 때에 따라 거만하고 잘난 체 한다는 인상을 준다.
그렇구나. 근데 보니까 약간 앞에를 좀 못되게 말하다 <laughs> 못되게 말하지만 뒤로 가면 이게 잘 풀어져서 저하고 그런 검은색 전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연애 그리고 사랑을 알아가는 것은 자신을 알아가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심리 테스트가 수현 씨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가을엔 사랑을입니다. 유튜브 라이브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유튜브 라이브쇼 주제가 뭐였죠?
네, 오늘 채팅창 주제는 내가 가장 외로울 때, 시청자분들은 언제 가장 외로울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네.
<laughs> 이영호님께서 영화관에 같이 갈 애인이 없어서 서러운 게 아니라 보고 싶은 반전 영화가 있는데 같이 갈 애인이 없어서 스포일러 당할 때. 아.
생일 낀 주에 극장을 가면 억지로 생일 쿠폰으로 음료수를 2개를 준대요. <laughs> 한 개만 필요하다는데.
아, 저 한 개만 필요하다고요.
나 어차피 남아서 버릴 거.
대박이다.
아, 안타깝죠.
맞아.
네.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 힘내요. 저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파이팅!
네.
<laughs> 자, 그래도 일단은 저는 여자들이 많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좀 고등학교 때도 좀 여자들이 좀 많은 집단에 항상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자들 좀 어느 정도 잘 안다라고 생각을 좀 했는데도 가끔씩 진짜 어려워요, 여자들은.
아니, 근데 사실 저도 여자지만 여자의 심리는 정말 어려운 것
네. 네.
알다가도 모르겠죠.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막 제가 제 심리를 모를 때도 있잖아요. <laughs>
<laughs> 본인도 본인이 왜 그런지 몰라요?
정말 내가 왜 이러지? 이럴 때가 많거든요.
와. 그 병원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화났어?
<laughs> 네.
라고 물었을 때 차라리 화났어?
네. 네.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그냥 화 안 났는데? 이런 식으로 나온다거나
아니, 이러는데 막 풍겨 나오는 분위기는 화가 났어.
뭐 화났어? 내가 말해. 남자처럼 화났어?
근데 사실 나는 화났으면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화났어요. 대답을 안 해요.
화났네.
그럼 화난 거잖아. 이렇게 해서 알려줘요.
그,
근데 나는 정말 공감했던 게 이거였어요. 남자친구가 미안하다고 하면 대체 뭐가 미안한데?
아우, 아우, 진짜 그건 진짜 나, 아우, 그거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저도 안 할 줄 알았는데 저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심리를 알겠어요?
네? 모르죠.
네, 여자는요, 남자보다 비언어적인 대화를 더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 언어적인 면도 잘 들어야겠지만 표정, 그리고 이제 풍기는 그날의 분위기 있죠. 딱 보면 알잖아요. 느낌. 네, 수현 씨 좀 예민하니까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캐스터들 진짜 신기해요.
네.
만나면은 오랜만에 만나면 자기들끼리 말을 안 하고 막 추임새로만 얘기하다가 나, 막 이렇게 <laughs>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래도 이제 알죠.
둘이 무슨 대화가 돼. <laughs> 신기해.
우리는 굉장히 잘 돼요.
뭐, 어때, 어머, 이거 뭐, 막 이거.
네. <laughs> 그 제스처.
<laughs> 네.
네, 그 제스처 중요하고요. 또 행동을 좀 면밀히 살펴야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참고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썸을 타고 있다거나 또 소개팅을 했을 때 상대방이 나한테 얼마나 호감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이거 좋아.
잘 들으세요.
이거 필요한 거 왔다, 이제 왔어.
예. 네, 중국의 SNS의 유명 연애 컨설턴트 이 장야오징이 쓴 여자 심리, 남자 생각이라는 이 책에 나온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이 다음 행동을 하는 이 여자는 당신에게 몇 퍼센트 호감이 있을까요? 퀴즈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소개팅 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네, 소개팅을 간 거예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네.
예쁜 여자가 나타났어요. 예.
좋지, 좋지.
일단 당신에게 아름다운 미소를 보내는 거예요. 미소.
미소.
네, 그리고 자세를 고쳐 앉는 거죠.
나한테 미소 날렸고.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말투나 어감에 신경을 쓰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죠. 그리고 게임 등 함께할 것을 이제 먼저 제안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은 뭔가 머리를 이렇게 계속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매만지는 거예요.
머리를 왜 만지지? 이뻐 보이려고?
예뻐 보이려고 한번 해줘요.
네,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이런 모습들을 보였을 때 과연 여자는 남자한테 몇 퍼센트 호감이 있을까요?
<laughs> 그 정도라면 한 60?
큰일 났네.
<laughs> 왜요?
<laughs> 가장 문제점을 내가 발견했어.
나한테 볼일 치자며. 뭐야?
착각?
그러니까요, 지금.
착각이지. 이 말투로 이 말이 그거죠. 자뻑이죠, 자뻑.
아니, 나보고 볼일 치자며. 미소 날리면서. <laughs> 네.
그래서 안 됐네.
아, 그런 거예요?
이게 이 정도면요.
가장 큰 이유네요.
사실 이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그런 거, 나 많이 맞은 것 같아.
이렇게 해도 여자는 30%.
<laughs> 30%? 그런데 볼링을 치러 가자고 한단 말이야, 나한테?
30%예요. 예, 그렇죠. 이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당신에게 흥미는 있으나 아직 거리는 좀 두고 싶습니다.
아. 아하.
그러니까 아직은 친구가 되고 싶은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랑 나랑 아직 남이야.
아. 아직 남인데.
그쵸, 예의를 좀 가를
남인데 내가 그거를 착각해서 훅 들어가는 거네, 몇 번을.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엔 호감 50%로 넘어가 볼게요.
50%?
네, 50%는 일단 당신을 칭찬하는 거예요. 오늘 너무 머리 헤어스타일 너무 멋지시네요. 이렇게 칭찬해주고 또 무언가를 빌려달라고 하거나 먼저 말을 건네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는 거 아니야? 빌려간 다음에?
<laughs> 먼저. 그리고 대화가 끊겼을 때 다음 주제를 막 생각을 하는 거죠.
여자가.
근데 여자가.
오.
그리고 이야기 도중에 무심결 당신의 팔을 이렇게 스치듯
약간의 스킨십.
내 팔을 스킨십?
살짝 스킨십이 들어갑니다.
근데 50밖에 안 돼?
오, 예, 이게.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근데 이거는 제가 들었을 때도 한 80 될 것 같아요.
연애 하시나?
아, 저기 조선시대에서 살고 계시거든요.
<laughs>
이 정도면 80 아니야?
네.
50에서 좀 또 점점 점점 이제 호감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50%면 <clears throat> 매력을 느낄 때 상대가 보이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50% 정도면 꼭 정답은 아니지만
네.
이게 좀 약간 찔러보는 정도? 이렇게 보면 되나요? 이 사람도 나에게 호감이 있나 없나 정도.
네, 그럴 수 있죠, 뭐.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사실.
이렇게 한번 스킨십도 해보고.
웃으면서, 아, 왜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는 거잖아.
왜 그래요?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아니, 그러고 보니까 생각난 게 이렇게 처음에 막 이렇게 설렐 때요. 갑자기 이렇게 둘이 걷고 있었는데 여자가 이제 찻길로 가고 있었던 거야. 근데 차가 확 오니까
갑자기 막.
나 그런 거 되게 잘하는데?
이렇게 하고 딱 살짝 하면 호감이 있을 때 그때 급상승이 되는
아.
근데 호감 없으면 아, 왜 이래?
거지. 뭐야?
<laughs> 어디 만지고 그래.
<laughs> 괜찮거든요.
<laughs>
어딜 만지고 그래. 네, 이 마지막을 또 해볼게요.
네.
마지막에는 100%입니다.
100%?
나한테 호감이 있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들어갑시다.
항상.
100%면 이거이면 사귀자가 되는 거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갑시다.
네. 항상 나의 주변을 이렇게 주변에 있는 거죠. 항상 내 주변에 있는 거죠.
항상 이렇게 보면 있는 거예요.
당신 근처에 있는 거죠.
소개팅 있는데 내 주변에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 뭐 설명을 해주시죠.
<laughs>
<laughs> 근처에 있다는 건 뭘까요?
그러니까 주변에 항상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뭐 소개팅 같은 경우는 이제 자주 뭐 만나는 게
네, 네.
그치?
되겠죠.
그죠?
그렇죠.
이건 이제 주변 경우.
그리고 당신의 말에 적극적으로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이러면서 막 리액션을 많이 해주는 거고.
완전 밝게.
그리고 <laughs> 아, <laughs> 최고예요.
우리 PD님이 리액션 잘해주시는 거예요.
네.
나는 내 얘기 안 듣는데 PD님만 경청하시잖아.
심지어 남자야, 피디님이.
<laughs>
막 멋있다고 막 박수치고.
오해는 하지 말아요.
네.
우정인 걸로.
아, 그러니까.
네.
오케이.
그리고 당신을 자주 바라보는 거예요. 네. 보고 싶으니까 자주 바라보는 거겠죠.
그리고 시선을 피하지 않고 계속.
그러면 100이야?
자, 마지막 하나가 남았거든요.
<laughs> 네.
친밀감을 형성하려고 애쓰는 거죠. 뭔가 공통 뭐 취미를 해서 같이 하고 싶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친밀감을 형성하려고 한다.
네.
이런 모든 거를 생각했을 때 맞다 하면 상대방은 당신한테 100% 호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거는 우리 회사에는 없네요. <laughs>
회사에서 찾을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이제 주변 얘기가 많이 있으니까 좀 소개팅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고 좀 생활하는 곳에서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서 좀 생각해봤는데 없네요, 우리 회사에는.
그런데요, 이제 사랑이라는 게 정답은 없거든요.
네.
네, 그리고 사랑을 글로 배웠다 이런 분들이 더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잘 살피셔서 배려를 한다면 좀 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꿈꾸는 사랑이 다 있나요?
네. 저는 되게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 모두가 소중하게 생각하지만 절대로 깨지지 않는, 그래서 평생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이야기도 잘 통하고 항상 함께 모든 걸 함께 할 수 있는.
보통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윤희 씨는요? 저도 우정. 그러니까 친구 같은, 세상에서 가장 제일 친한 친구?
그렇죠.
그런, 네.
항상 재밌게 놀고, 그렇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유승민.
저는 이렇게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사람들을 <laughs> 봤을 때 불륜으로 안 보이되 <laughs> 정말 그만큼 서로 엄청 친밀감을 나누는?
다 비슷비슷한.
그러니까 왜 우리 밖에서 보면은 사실 어른분들은 이제 좀 많이 스킨십 같은 거 안 하시잖아요.
네. 아유, 할아버지 분들 저 앞에 걸어가시고 할머니 저 뒤에 오시고.
보면 엄마 아빠 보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여와!
<laughs> 그리고 화를 그렇게 내셔.
어여와!
뭐 음식 먹을 때도 우리 젊은 친구들이 나눠 먹잖아요.
그래.
이거 먹어, 이거 나눠 먹자 했더니 아, 이거 먹을 거라고? <laughs> 아니, 나눠 먹자고. 난 이거 먹을 거야, 이거. <laughs> 너 먹어.
맞아. 이런 건데. 네, 왜 우리 근데 너무 또 친해 보이면 우리끼리 또 쑥덕거리기도 하잖아요. 저 사람들 불륜 같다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꿈꾸는 나의 정말 먼 미래를 생각했을 때 하나의 그림 같은 그 느낌은 그 백발이 성한 그 노부부 할아버지 할머니가 두 손을 꼭 잡고 이렇게 걷는 모습을 봤을 때 그게 아무 그냥 일상생활인데도 참 감동적으로
맞아.
맞아요.
맞아요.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산책하는 거 참 좋아하잖아요. 예, 노부부가 이제 손잡고 산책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예뻐 보였어요.
네. 네.
맞아.
맞아요.
그렇게 좀 같이 늙어갈 수 있는?
저를 위해서 이렇게 또 특집을 만들어주셔서 이게 잘 된 건지 <laughs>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감사드린다는 생각이 듣고 또 생각해보면 사랑이 필요한 분들 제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제가 먼저 전화 한 번씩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화를 받는 것도 좋지만 먼저 걸어서 그 사람들 안부를 물어보는 것도 외로움을 조금 해소시켜주면서 기쁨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올가을 사랑이 넘치는 계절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모든 걸 덮어주고 모든 걸 소망하며 모든 걸 견딥니다. 초대 그리스도교회 사도 바울이 쓴 고린도전서의 한 대목인데요. 사랑을 너무 쉽게 말하는 요즘 진정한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저희는 다음 주 더 재밌고 유익한 수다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유쾌한 날씨영화 토크쇼
캐수다!